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할렐루야. 예, 반드시 그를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우리는 이 말씀에 주의해서 우리가 힘을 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실패한 자리에 있었어요. 블레셋 땅 시글락에서 이렇게 지낼 때에 이 사울왕과 블레셋 임금 아기스와 사이에 전투가 벌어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벡 전투 현장으로 아기스가 다윗 보고 같이 전투에 나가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다윗이 자기 부하 장수들을 끌고 이 아기스 블레셋 왕과 더불어서 전투 현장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손으로 자기 백성을 치는 그런 아찔한 장면에 놓여졌어요. 그런데 이 블레셋 장수들이 다윗을 믿을 수가 없다. 그렇게 해서 다윗을 도로 돌려보내라고 왕에게 권합니다. 그래서 왕이 이 다윗을 불러서 이렇게 이렇게 하니 너는 돌아가라. 그래서 다윗이 돌아온 것이죠. 며칠 만에 돌아와서 보니까 자기의 집 시글락 성터가 다 불에 타고 자녀들이 다 사로잡혀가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여자들도 다 잡혀갔어요.
그래서 이 다윗과 다윗의 부하 장수들은 울었습니다. 자기들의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펐습니다. 여기 삼십 장 육 절에 보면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펐어. 그래서 우리는 자녀들을 누구나 다 생각합니다. 우리가 과거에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다윗 시대 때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백성들이 자기 자녀가 이 아말렉에게 붙잡혀간 이 사건 때문에 가슴을 치고 슬퍼서 눈물을 흘리고 소리 높여 울 기력이 없도록 울었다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와 같은 우리의 삶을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은혜를 받았지만은, 어제도 말했지만은 뿌리 깊은 나무에도 바람은 분다는 것입니다. 이 다윗도 하나님의 은혜로 택한 하나님의 군주가 되었지만은 과정은 어려웠다. 그래서 이 에, 시글락에 돌아왔을 때 자기의 자식들과 아내들이 다 붙잡혀갔어요. 절대절명의 위기에는 붙잡혀가서 죽었는지 살았는지 생사도 알 수가 없는 이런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 빼앗겼던 것입니다. 시글락에 있는 자기 집들은 다 아말렉이 불을 태워서 잿더미로 변하고 자기의 자식들은 다 잡혀가고 아내들 다 잡혀갔습니다. 어디로 갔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슬퍼서 울 기력이 없을 정도로 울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그렇지 않나? 우리 교회도 그렇지 않나? 내 가정도 그렇지 않나? 위기가 온 것이죠. 어려움이 온 것이죠. 그러나 그는 여호와 하나님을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용기를 얻어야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이 다윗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오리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대답하셨어요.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따라잡고 도로 찾을 것이다. 우리가 위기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지만은 교회도 문제가 있고 가정에도 문제가 있지만은 다윗과 같이 무릎을 꿇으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기적이 정신적인 요인이 많이 작동한다고 그래요. 황영조 올림픽 마라톤 대회 우승한 우리나라 선수, 자기가 우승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 어머니 때문이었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어요. 어머니는 동해바다에서 물속에 잠수해서 해초를 따는 해녀였어요. 어머니가 이 황영조를 잘 키우기 위해서 물속에 들어가서, 보통 사람들은 삼십 초면은 참 견디기 어렵는데 일 분 삼십 초를 견디면서 그, 그 숨쉬고 싶은 욕구를 억누르며 참고 견디면서 어려운 그 물속, 차가운 물속에서 해조를 따내어서 황영조를 키웠다. 그래서 이 황영조가 달리기를 하면서 생각했다는 거예요. 숨이 턱에까지 차오르고 근육이 풀리고 근육의 이완 현상이 일어날 때 자기가 생각한 것은 엄마였다는 거죠. 이 정신적인 파워는 우리로 하여금 기적을 경험하게 합니다. 왜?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폐활량이 크다고 우리가 오래 참는 거 아닙니다. 내가 참고자 하는 정신력입니다. 우리는 견디고자 하는 이 정신력이 있습니다. 우사인 볼트가 달리기에서 세계를 제패했어요. 우리는 환경과 조건, 미국같이 좋은 나라, 유럽과 같이 선진국 나라의 선수들이 잘 먹고 과학적인 훈련을 하고 해서 우승하는 거 아닙니다. 이 우사인 볼트라는 선수는 나는 후진국의 나라 백성이지만은 나는 조국의 명예를 걸고 내 목숨을 쏟겠다. 투철한 정신력으로 달렸기 때문에 그 우승을 몇 년이고 거머쥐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 오늘 우리 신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이 정신력만 있는 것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영역이라고 있습니다. 영적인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육체의 조건도 정신적인 조건도 좋아야 되겠지만 그것보다 우리에게 있는 더 무시무시한 힘은 바로 영적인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다윗은 이것을 믿었다는 것이죠. 영적인 능력이 바로 하나님의 본질적인 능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본질적인 이 능력, 영적인 능력을 붙들 때 우리의 위기가 전화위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과 우리 집사님은 이 말씀을 꼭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용기를 잊지 마시고, 그리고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승리는 외길입니다. 우리는 무릎으로 기도할 때 우리 영적인 능력이 최대한 발휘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귀신이 임했습니다. 귀신 들린 여자가 있어요. 더러운 귀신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물러가라, 나가라. 이렇게 하면 귀신이 나갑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어요. 그런데 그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무엇이냐? 귀신이 아예 우리에게 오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이 자리. 그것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귀신은 우리로 하여금 위태한 길로 몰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배드리고 찬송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는 이 영적인 능력을 회복할 때 귀신은 우리에게 올 수가 없어요. 이미 예수의 이름으로 무장된 십자가의 군병인 줄 알고 근처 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윗이 가지고 있던 영적인 능력을 우리가 힘입어야 돼요. 그 능력은 바로 기도의 능력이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아무리 좋은 능력을 갖고 있을지라도 영적인 능력이 없으면 우리는 실패합니다. 우리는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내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내 가정의 자녀들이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에 사로잡혀서 지옥에 끌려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히 기도했어요. 더러운 귀신들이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을 침범하지 못하게 하고 우리의 이 어려운 여건들이 전화위복이 되어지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일어나 따라가라. 주님이 그 명령을 주실 때 능력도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와 같은 놀라운 축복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영적인 능력을 충만케 하시고 주여 기도하는 대로 아버지 응답하여 주옵소서.